네, 안녕하세요. 채은성입니다. 오늘 제가요, 마크를 0.5.5로 업그레이드했는데요. 약간은, 네, 오류가 생겨가지고 제가 그렇게 많았던 맵이 몇 개를 사라졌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새로 만들어서 할 거예요. 할 거거든요. 아, 네, 지금. 다행히 무인도는 아니네요. 제가 무인도를 얼마나 싫어하는데. 제가 영상을 찍는데 렉이 많이 걸려서 죄송하고요. 구독 많이 해주시면 좋겠고요. 나중에 멀티플레이에서 더 재밌는 방송을 준비하겠습니다. 그리고요, 뭐 탈출이나 그런 거 댓글로 추천해 주셔도 괜찮고요. 그냥 저한테 그냥 뭐 아니면 부음 추천이나 그런 것만 해주세요. 전 괜찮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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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상황이지? 이게 모래 버섯이잖아요. 돼지들이다. 있어줘서 정말 고맙네. 생고기네, 생고기. 따다다다다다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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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싸, 횡재했다, 횡재. 만들 수 있겠다. 여기서 그릇을 만든 다음에 버섯죽을 만들고. 이게 물도 있으니까 농사 짓기엔 딱 좋네요. 아, 근데 나는 왜, 오, 동굴이다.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전 일단은 집을 짓는 게 문제거든요. 산에다가 집을 지을까? 구멍 뚫어가지고. 구멍 뚫어서 사는 게 낫겠다.
얘가 도망가네. 하긴 내가 옆에 있던 친구 죽였으니까. 어? 닭이다. 닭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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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이다. 안녕, 닭아. 오늘은 너의 나의 먹잇감이야. 됐다. 너 먼저 잘 생활해봐. 생닭, 응. 생닭도 맛이 있을까? 아, 이거 왜 이렇게 동굴이 많아. 무섭잖아. 하나 있는 거는 괜찮은데 너무 많아서 무섭네. 드드드. 여기가 좋겠다. 저기, 그래, 저기가 낫다. 저기가 딱 좋다, 여기. 벌써부터 돌이 나오냐? 여기서. 아, 됐고. 이제, 곡괭이. 됐다. 카톡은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0.9.5나 5가 나와가지고 좋긴 한데 그냥 버전만 업그레이드 된 거지. 그냥 아무것도 그냥 업그레이드 된 거 없으니까 그냥 0.9.5 안 깔아도 되실 것 같아요. 근데 이 돌들은 대체 어디다가 사용하는 거지? 뭐야 이게? 몰라. 채팅하나? 일단은 밤이 되니까 일단은 문. 네. 됐다. 이제 계속 작업을 시작합시다. 천장을 안 뚫었네.
와, 닭고기가 두 개 됐다. 얼라리요. 이게 아니잖아. 렉이 더 심하네. 업그레이드 하니까 더 심해졌네. 굴 순 없네, 이거, 이게. 나무를 캐야 되는데 너무 멀어, 나무 있는 데가. 멀리 왔어. 너무 멀리 왔어. 묘목을 가져와야겠어. 여기 있는 나무를 캐야겠군. 딱 두 개는 아니고. 제가 나중에 멀티 방송을 또 할 건데요. 채은 언니와 함께 또 할 거예요. 근데 안 좋은 점이 자꾸 신경질이 난다는 거예요. 뭐가. 방송하던 중에 렉이 걸려서 오빠 집을 뭐 부시지 않나 그런 경우가 많이 일어났죠. 빨리 빨리 빨리. 하나, 둘, 셋. 하나. 응. 조금이라도 방해. 아, 오, 됐다. 오, 딱. 밝아졌다. 침대가 없으니까 빨리 할 수가 없네. 제가 원래 밤에는 밖에 잘 못 나가요. 자신이 없어요. 그냥요. 그럼 딴 맵을, 저기 왜 빛나냐? 왜 빛나지? 혹시 자연용암이 있는 건 아니겠지? 동안 딴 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 뭐래? 계몽학원은 또 뭐야? 뭐 게임 추천하나? 아, 몰라. 어디서 비명소리가. 에에에. 아이. 위로 올라가. 됐다. 뭐래? 아, 얘 뭐래? 야, 얘 장난. 아이. 김관웅 뭐래? 응. 얘가 TNT 터지려나? 제가 이런 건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TNT. 아, 터져봐. 와우. 뭐야? 뭐야, 누가 초대시킨 거야? 뭐 장거리 서버야? 장거리 서버에? 아, 영상을 여기까지 마쳐야겠네요. 그러면 이것만 하고 끝내야지. 엔딩을 이렇게 할게요. 안녕. 자, 그리고 모두 안녕. 자, 이제 영상을 이제 그만하고, 영상을 이제, 발음이 제대로 되지 않고 꼬이네요. 일단 인사를 제대로 해보자. 저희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